서핑이 좋은 거는 그 누구의 방법이 정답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있어서 좋은 거죠. 그들만의 방법으로 즐겁게 서핑할 수 있잖아요. 내가 더 파도를 더 잘 즐기면 나한텐 그게 옳은 방법인 거예요. surfer라서 특별한 게 아니에요. 어떤 한 사람으로서 대자연을 있는 그대로 그 순간에 와, 너무 재밌다, 신기하다, 즐겁다 하고 느낄 수 있으면 그게 서핑인 거예요. 파도가 말해줄 거예요. 어떻게 타라고. 일어났을 때 웃을 거예요. 아마 지금까지 한 번도 안 가져본 표정으로 웃을 거예요. 세상에서 제일 즐거운 사람처럼. 그리고 그 웃음이 앞으로 다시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순간이고 가장 행복한 순간이 될 거니까 그냥 그 순간을 느끼세요. 그 순간에 있어 보세요. 그리고 평생 기억하세요. 여러분들한테 가장 행복한 순간이 될 거니까요.